근데 시력 교정술을 우리가 하고 나면요, 빛번짐이나 아니면 야맹증, 그리고 안구건조증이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모든 시력 교정술에서 다 그런 건가요?
그런 합병증이나 부작용이 누구나 발생할 수 있는데요. 다 발생하진 않고 물론 누구나 그런 발생할 위험성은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전에 눈물량이나 동공 크기 이런 것들을 체크해 봐서 위험성을 평가를 하고, 그리고 위험성이 아주 높은 경우는 수술을 진행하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수술 방식을 정할 때 건조증이 좀 덜한 방식 또는 빛번짐이 좀 덜한 방식을 선택함으로써 그것을 최대한 피하려고 노력을 하기는 하는데 그런 위험성은 무슨 수술이건 존재는 합니다.
개인차가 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